와, 여기 너무 좋아. 이차. 와,
응봉산은 경상북도 울진군과 강원도 삼척시 경계에 있는 산으로 높이는 구백구십팔 미터입니다. 오늘 오를 등산 코스는 산불감시초소에서 출발하여 능선을 따라 제일 헬기장, 제이 헬기장을 거쳐 응봉산 정상에 이르고 온정골 원탕과 용소폭포를 거쳐 덕구온천 주차장으로 원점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총거리는 십삼 점 일 킬로미터이고 소요시간은 약 여섯 시간입니다. 응봉산은 남서쪽에 낙동 정맥 통고산이 위치하고 동쪽 기슭에는 덕구계곡, 남동쪽에는 구수곡계곡이 흐르고 북서쪽으로는 삼척시 가곡면엔 덕풍계곡이 위치하여 험준하고 빼어난 산세와 계곡을 가진 산입니다.
익숙해져서 안 나는 것 같나. 일 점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산불감시초소에서 능선을 따라 오르는 길에는 금강소나무의 솔내음을 맡으며 오를 수 있습니다. 울진은 금강소나무로 유명한 곳입니다.
야, 초록 너무 예쁘다. 초록초록. 아, 예쁘네. 아.
금강소나무는 일반 소나무와 달리 휘지 않고 하늘로 쭉쭉 뻗는 것이 특징입니다. 울진 금강소나무 숲은 조선시대부터 황장봉산이라 해서 일반인의 출입을 통제하며 관리해왔고 금강송면 소광리에는 이 멋진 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금강소나무 숲길은 수령 이백 년이 넘는 금강소나무 팔만여 그루가 울창하며 탐방 예약제를 통해 트레킹이 가능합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금강소나무 숲길 탐방 트레킹을 추천드립니다.
아, 깨끗한 구름을 보고 싶은데. 아, 다 왔나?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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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여기 정상이네. 아, 아,
덕풍계곡은 삼척시 가곡면 풍곡리에 위치한 계곡인데 빙하가 빚어낸 폭 육십에서 칠십 미터, 연장 십 킬로미터 이상의 협곡으로 응봉산에서 이곳으로 하산하는 경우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많은 사람과 동행하여야 하는 상급자 코스입니다. 원탕이 있는 덕구계곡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아, 시원하고 좋아.
I'm turbulent and you are cool. Oh, oh, oh. You watch me smile and dance like a fool. But I don't care, 'cause you do like me, do like me.
소나무만 조금 너무 가려져서 소나무 때문에.
We lose it all and we'll be
여기는 그래도 탁 트인 조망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We lose it all
산의 형상이 하늘로 날아오는 매의 모습을 닮았다 하여 예로부터 매봉이라 불렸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울진에 살던 주씨가 매 사냥을 하다 매를 잃어버렸는데 이 산에서 매를 찾아 매응자를 써서 응봉이라 하였고 그곳에 좋은 묘자리가 있어 부모의 묘를 썼더니 집안이 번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응봉산 정상에서 사주목산을 거쳐 포스교까지는 매우 가파른 길을 내려가야 합니다. 이 구간은 안전을 위해 등산 스틱과 무릎 보호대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나도 소원을 한번 빌어볼까? 열심히 빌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진짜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기를 받아간대. 사람 몸에. 이렇게 기를 받아가야 돼. 소나무의 기를. 기가 사람 몸에 느껴진대. 이렇게 들어온대. 아이고, 아직도 여기요? 언제 다 내려가? 아, 아.
사주목산에서 가파른 계단을 내려오면 계곡을 건너는 다리를 세계 유명 다리로 형상화한 미니어처 교량들이 있어 산행 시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와, 좋다. 좋아, 좋아. 와,
십삼 교량 영국의 포스교부터 걷기 좋은 덕구계곡길을 따라 일 교량 미국의 금문교까지 역순으로 내려갑니다.
초록만 오로지 돌아다니네.
덕구계곡에는 국내 유일의 노천 온천인 덕구온천의 원탕이 있습니다.
덕구온천은 약 육백여 년 전 고려 말기 때 사냥꾼들이 사냥을 하다가 큰 멧돼지를 발견 활과 창으로 공격하여 큰 상처를 입혔으나 상처를 입고 도망을 가던 멧돼지가 어느 계곡에 들어갔다 나오더니 쏜살같이 사라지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사냥꾼들이 그 계곡을 살펴보니 자연으로 용출되는 온천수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이때부터 덕구온천이라 하였습니다.
먹자. 와, 여기도 계곡 좋아.
와, 아, 시원하고 좋다. 예술이다, 예술. 와, 흔들려.
오늘은 응봉산 트레킹은 금강소나무 가득한 길을 걸으며 덕구계곡의 시원한 계곡을 볼 수 있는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바랍니다.